쌍둥이 TV예요. 동생 TV죠? 아, 그러면 오늘은 홍순이가 학교가 너무 가기 싫대요. 저도 6살이기 때문에 학교 다니거든요. <coughs> 그러면은 시작해볼게요. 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꼭 눌러주세요. 시작할게요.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. 그래, 잘 자. 우리 콩콩이도 이제 자자. 자, 누워봐. 으이쿠, 추추추추치. 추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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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추. 아침이 되었습니다. 나나 어딘지 거야. 그래, 그래, 가라. 아, 난 한숨 더 자야겠다. 띠리링 띠리링. 알람 끄고. 아, 나 이제 나도 유치원 가야 하니까 옷은 먼저 싹 찢어. 그다음 싹 벗어. 이렇게 한 다음에 아유, 좋다. 어서 어서 옷 입어야지. 이제 춥네. 참, 옷을 축축. 랄랄랄랄랄랄. 이쪽은 이렇게 생긴 요거 빨래통입니다. 빨래통 안에다가 쑥. 그다음에 테이프 같은 것을, 아휴 참나, 요걸 끼운 다음에 쑥 해서 슉슉. 자, 이제 뭐 할지 무슨 모드. 아, 세척기. 띡띡 비. 그러면 요건 이제 넣어야겠다. 그러면 이제는 내 옷을 입어야지. 엄마가. 누나 색종이 없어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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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, 이뻐졌다. 나 엄청 이쁘다. 라라라라라라. 라라라라라라.
라라라라. 아, 예뻐. 나 엄청 예쁘다. <laughs> 나 엄청 예뻐졌네. 나 이렇게 예쁠 줄 생각도 못했는데. 라라라. 새 옷도 입었으니 새 신발도 신어야지. 예. 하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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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쁘다. 신발도 딱 잘 어울리는걸. 아, 속바지를 까먹었네. 에이, 뭐 괜찮을 거야. 그럼 난 학교에 다녀오려면 일단 가방을 매야 하니까. 슝, 슝, 슝. 아, 내 학교 가방, 유치원 가방도 완수. 이제 가야지. 아, 진짜 유치원 가기 진짜 귀찮다. 아, 정말 귀찮은 것 같아. 왜 이리 귀찮을까? 아, 안 가고 싶어, 안 가고 싶어, 안 가고 싶어. 아니, 어쨌든 그냥 가자. 뭐, 어쨌든 괜찮겠지. 내 가방끈이 잘 떨어지네. 엄마한테 내일 고쳐달라고 해야겠다. 그러면은 가방끈 좀 고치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휴. 그럼 다녀올게요. 자, 친구들 어서 앉아요. 선생님이 말하는 대로 잘 알아야 해요. 그러면은 선생님이 말하는 친구는 답을 말해주세요. 아, 내 치마 가리고. 자, 가방, 콩순이 친구 가방 좀 벗고요. 네, 이 가방은 먼저 이쪽에 놔둘 거예요. 콩순이 친구. 네, 선생님. 저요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손 대지 마세요. 자, 그러면 선생님 말하는 거요. 답해보세요. 돌멩이 집으로 지어져 있는 것은 뭘까요? 아, 나 알겠다. 돌멩이 집. 땡. 아, 나 이제 알겠어. 첨성대. 맞아요. 엄청 잘하네요. 좀 더 배우면 더 좋겠어요.
엄청 잘했어요. 예. 피카츄 하나 봐주세요. 예. 아, 귀여워. 이것 봐요, 친구들. 엄청 귀엽지요. 그러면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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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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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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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아, 나 이제 뭐 하면 좋지? 아니, 친구들, 이제 쉬는 시간이에요. 쉬러 가요. 아, 나 화장실 좀 잠깐 들려야겠다. 아, 진짜 학교 생활이 싫다. 그냥 앉아서 잠이나 자야겠다. 냠냠냠. 흠냠냠냠. 아, 잘 잤다. 콩순이가 아파요. 엄마가 데려왔어요. 콩순아, 왜 그래요? 근데 뉴스에 나왔습니다. 콩순이는, 네, 이쪽은 뉴스입니다. 어젯밤에 콩순이란 아이가 거품을 마시면 죽었습니다. 그 콩순이 병은 메트리오시카 병입니다. 그러면 어떡하면 좋지? 어쩌지? 이 뉴스, 나쁜 뉴스. 이제 망했네. 이제 망했네. 이제 망했어. 난 망했다고. <laughs> 콩순이는 무슨 병이라고 했나요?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고 그걸 맞춰주세요. 네, 안녕.